안녕하세요, 체귤입니다. 오늘은 CxM 앨범이 벌써 왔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처음으로 제 첫 <laughs> 앨범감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딱 시험이 끝나가지고 엄마 회사 따라갔었는데 집에 오니까 같이 도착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신나는 마음으로 바로 들고 왔습니다. 아이고, 저는 그 팬사인회 신청했거든요. 근데 <laughs> 역시나 미장 아티스트 어쩔 수 없는 운명이죠. 진짜 벌써부터 너무 예쁘잖아요. 세트가 맞네요. 세트 시켰는데 너무 작아가지고 너무 귀엽다. 자, 먼저 본품 이게 무슨 버전인지 모르겠지만 자막으로 띄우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실 제가 이런 포토타임 잘 못 외워가지고 다 자막으로 넣을 거예요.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안 돼. 잠깐만, 나에게 어떻게 이럴 수가. 특전에 가버렸어요. 일단 예약 판매 특전, 팬사인회 특전인가 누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 너무 예뻐! 너무 예쁘잖아요? 민규 쿱스. 너무 예쁜데? 이거 맞아? 이따가 이제 갖고 왔습니다. 일단 봐보고 일단 한꺼번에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알까를 하기 전에 이렇게 봐볼게요. 와우! 이거 뭐야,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데? 이거 한번 펴볼게요. 아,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쁜데? 이게 뭐야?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아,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이게 뭐였지? 포토카드 그거더라고요. 뭐였지? 전시대? 근데 이거 그 뭐냐, 슬리브 없이 하면은 다칠 것 같은데, 포카가. 응? 이게 뜯는 게 아닌가? 뜯는 게 아니네요. <laughs> 큰일 날 뻔. 한번 슬리브를 끼워보겠습니다. 이거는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아, 진짜. 둘이서 왜 이제 나온 거야? 응? 이거 안 맞나 설마? 크기가? 에이. 설마 슬리브 했다고 안 맞는 거야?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슬리브 했다고 안 맞는 거 같은데. 리버스샵 이럴 거야 진짜? 아, 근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다음은 민규. 이거 세워놓고 해보겠습니다. 진짜 이 조합 너무 좋아. 세워놓고 다음.
만규. 아, 무섭다 진짜. 긁힐까 무서워. 긁힐까 무서워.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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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하다 조심, 하다 조심. 이거 계속 끼고 있으면 못 대박이다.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민규? 제 포카가 되게 탑니다. 이거는 인 포카는 끼워놓도록 해보겠습니다. 잠시. 이건 이따가 제가 조심스럽게 빼서 바인더에 넣어놓겠습니다. 너무 예쁜데. 긁힐까 무서워. 자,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이 키링. 아, 너무 예쁜데? 이 키링. 잠깐만, 어디 갔대? 키링. 이 사진이더라고요. 아, 귀여워. 근데 귀여워. 몇 번 하는 거야 대체? 해보세요. 자, 다음은 앨범입니다. 앨범. 뭐부터 까볼까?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딩동댕동댕. 바나나 화살표 킥. 이거부터 까보겠습니다. 이거는 <laughs> 저희 유튜브 영상 보면은 제가 진짜 진짜 앨범 같은 걸 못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버벅대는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꼭 칼을 갖고 해야겠다 해가지고 칼을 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곧 동생 올 시간이라 빨리빨리 합니다. 최대한 빨리. 약간 책처럼 되어 있네요. 포카가 들어있어요. 포카 아니고 이건 포토. 아 맞아. 범주님 인스타를 봤는데 이거를 범주님이 찍었더라고요. 네. 너무 행복했나 보다. 너무 예쁘죠. 이거는 제가 따로 찍어서 자료 화면에 올리겠습니다. 자, 포카. 너무 예쁘다 진짜. 이게 뭘까? 아, 포스터! 너무 예쁘죠. 스티커, 스티커, 진짜 스티커. 탁구를 한번 해야겠는데 이걸로. 이거는 CD. 아, 승철이. 자, 포카, 대망의 포카. 자, 여러분들만 보십시오. 어머, 여러분들만 보십시오. 아, 자, 저 눈 감았습니다. 보이시면 이게 속인가? 자, 먼저 보세요. 아, 너무 예쁘다. 어? 잠깐만. 아, 단체샷. 이게 이거 하나인가 봐요. 저 완전 민규잡이에요. 맨날 민규 나와. 자, 이건 또 슬리브를 넣어보겠습니다.
슬리브를 하고, 아 맞아, 제가 오늘까지 시험이어서, 그러니까 오늘이 컴백 이틀차거든요. 오늘까지 시험이어가지고 진짜 노래를 못 들었어요. Pretty Woman 듣고. 어? 다이어리인가? 다이어리야? 너무 예쁘다. 다이어리. 이 부분이 다이어리처럼 생겼거든요. 다이어리? 메모지? 근데 이걸 어떻게 써? 근데 이걸 어떻게 써? 책처럼 생긴 이유가 있었네. 콘서트 갈 때마다 기록용으로 쓰긴 좋겠어요. 네? 다시 끼워놓고. 아, 그래가지고 이게 책 느낌 그거구나. 수첩 느낌. 오케이, 이해했어. 자, 이건 뭐지? 아, 이건 뭔 QR일까요? 뭔 QR인지 아시는 분 공유. 아, 제가 이따 찍어보겠습니다. 아, 뮤비 QR인가 설마? 한번 확인해보겠습니다. 이따가. 이거는 정립. 자, 이거 다시 넣어놔야 해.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드는. 네. 근데 이번에 가사집이 없네요. 안타깝게. 가사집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 느낌. 다 영어, Pretty Woman이 영어 가사라. <laughs> 영어 못하는 저는 영어로만 돼 있으면 못해요. 아, 근데 <laughs> 뭐 그냥 네이버 보고 하면 되지. 잠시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돌아왔습니다. 자, 다음 버전 가보겠습니다. 솔직히 구성품을 하나도 기억 못하거든요 지금. <laughs> 진짜 살짝 한 번 딱 봤는데 기억을 못해서. 자, 다음 이것도 이렇게 책 표지 같은 게 있고요. 이건 CD도 이거 미니미니한 거. 뭐야, 이것도 생철인데? 두 개 다 생철이에요? 이거 다른 표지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 한번 알려주세요. 너무 귀엽다. 근데 아, 핫가이네, 핫가이. 누가 핫가이 아니래? 응? 스티커 너무 청량청량. 왜 다 지금 여름 다 지나간 거야? 여름 때 왔어야지. 이게 무슨 일이야? 호시오지 때문에 안 온 거야? 야, 핫가이들. 티저 사진 같은데. 사실 티저 사진도 기억 못해요. 누가 그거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있습니까? 어머! 의도치 않았는데 날라왔네요. 자, 이것도 QR코드입니다. 잘 안 볼게요. 눈 감았어요. 이거 빼고, 자, 불안하게 붙어있대. 자, 하나. 누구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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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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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 민규 두 개. 오케이, 민규 두 개. 어? 이거는, <laughs> 아, 이것도 하나구나. 근데 저 이거 두 개 다 민규예요. 승철이 구합니다. 승철씨를 구합니다. 저 지금 산에서 잃어버렸거든요. 승철이라는 너구리를. 근데 저희 집 안 왔어요. 승철이를 구합니다. 사진 있으신 분들 제보 부탁드립니다. <laughs> 슬프다. 전 항상 이런 건 안 나오더라고요. 위버스에서만 시키면 최애가 안 나와. 근데 제 손으로 직접 뽑으면 최애가 진짜 잘 나와요. 위버스는 민규를 많이 보내줘요, 저한테. 그래도 다들 이거 중복 많이 나오던데 저는 승철이 민규 하나씩 가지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짜란! 귀여워. 이 핫가이들, 핫보이들. 핫보이들 아니야, 이건. 너구리랑 강아지잖아. 너구리 강아지. 네. 색깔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것도 뒤에 확인해볼까요? 이것도 책 느낌인데. 자, 펼쳐보겠습니다. 오, 이거 그거 카레이싱 그거다. 얘네 LA에서 일한 거 맞아? 노는 거 아니야? 사투리가 좀 심하게 나오네. 이거는 뭐랄까. 이것도 다이어리처럼. 이건 뭐라 해야지? 이건 다이어리가 아니네? 다이어리 스타일이 아니야. 일단 너무너무 귀여운 그 사이즈고요. 제 손바닥이 그래도 좀 긴 편인데 이 정도면 좀 작다고 할 수 있죠. 한 15cm 되려나? 그래도 정말 귀여운. 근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자유롭게 일한 것 같아가지고 행복하게 일한 것 같아가지고 괜찮네요. 이거는 제가 너무 예쁜 것. 손 고갈이다. <laughs> 일단 너무 예뻤고 다음에도 하나씩 더 하시길.